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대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 웹툰 대 엔터. 야, 이건 뭐 둘 다 너무나 요즘 잘 나가는 분야들이라서 치열한데요.
어. 네.
하나, 둘, 셋!
엔터.
어? 나 만화일 줄 알았는데.
나도 만화일 줄 알았는데.
어.
역시 K-팝인가 봐.
것 같아가지고.
대망의 결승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엔터로 가셨네.
먼저 남석관 대표님, OTT와 엔터가 결승전에 진출해 있는데요. 둘 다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를 즐겁게
그러게요.
예.
해주는 그런 좋은 분야입니다. 자, OTT 대 엔터 결과는 어떨지. 하나, 둘, 셋!
엔터.
<gasps> 헉! 엔터는 와, 궁금하다.
OTT를 이겼어.
어.
와. 자, 좋습니다. 그러면 경제닥터 염승환님의 최종 선택은 뭐가 될지.
자.
자, 미디어 제작 대 엔터. 하나, 둘, 셋!
엔터.
어?
어? 나 충격이야.
나 미디어 제작인데 오늘 다 빗나가네.
지금 두 분 다 엔터를 최종 선택하셨네요.
결론은 엔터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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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폼보다도 이런 어떤 콘텐츠 업체가 훨씬 더 전망이 좋은 건가요?
그렇죠. 지금은 당장 긍정적인 어떤 효과, 그거를 봐도 그렇고 아날로그 시대 때의 이제 엔터사들, 기획사들이 아니거든요, 지금은.
네.
그러니까 이것도 글로벌화되어 있고 디지털화되어 있고 사이즈 자체가 이제 엄청 커져서 과거처럼 어떤 리스크가 제한적인 거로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아.
대표적인 우리 뭐 S땡 같은 경우에는 거대 플랫폼에서 뭐 인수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게 공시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네.
3만 원 하고 있다가 지금 5만 원 넘었는데 아직 그게 인수가 공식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오. 와, 이렇게 고급 정보를.
엔터를 이제 뽑은 이유는 엔터에 지금 무기가 하나 장착이 돼버렸어요.
뭐가요?
방금 코로나19에도 돈을 버는 이유가 온라인 콘서트를 해버렸어요.
메타버스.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가상세계에서 이제 그 공연을 하는데 이게 또 좋은 점이 그 우리 보통 콘서트 하면 3만 명 정도 들어가잖아요. 막 큰 대규모
네.
네.
돔 같은데, 일본 같은데 한번 돔을.
네.
근데 여기는 그냥 무제한이에요. 그냥 몇십만이 들어가서 보면 돼요.
디지털이니까.
동접해가지고.
와.
아.
그리고 가격은 한 절반 정도예요. 오프라인 콘서트.
야, 진짜.
입장료가
절반 정도 돼요.
그렇게 싼 것도 아닌
네,
있긴 있구나.
거예요.
아주 싼 것도 아니에요.
최근에 블랙핑크가 제페토에서
예,
네,
콘서트 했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게 또 좋은 점이 비용이 안 들어가요.
와.
아니 콘서트 한 번 할 때 얼마나
예.
그러네요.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스태프들 옮겨 다니고
예.
이거,
예, 예, 예.
로케이션 돌 때마다.
음향 장비.
그렇죠. 근데 여기 그냥 한 곳에서 여기 한번 찍으면 끝. 그리고 지금 어쨌든 글로벌로 인기가 있다 보니까 유튜브 조회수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
이게 다 돈으로 꽂혀요. 근데 이거는 비용이 안 들어가요. 뮤직비디오 하나 찍어서 올려놓으면 거기 그냥 블랙핑크가 거의 1등인 걸로 알거든요.
그러네. 1억 뷰 막 이렇게 되니까.
이 구독자 수가 엄청 많은데 거기서 들어오는 이제 YG엔터 수입도 굉장해요.
네.
예, 이런 것들까지.
와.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왜 엔터를 꼽았냐면 이제 엔터사는 결국 거기서 핵심이 결국에 뭐 BTS나 트와이스 같은 인적 자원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인적 자원을 가지고 할 게 너무 많아요.
아.
왜냐? 이걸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요.
어.
예를 들면 그러니까 BTS는 말할 것도 없고 트와이스가 일본에 갔는데 일본은 문화가 또 달라요.
네.
터졌죠.
앨범을 다 사줘요.
와.
그냥 사줘요. 그리고 콘서트가 대박이, 그러니까 일본 음반 시장이 우리 한국의 10배거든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일본을 뚫었는데 일본에서 대박이 나니까 이 선입견이 깨져버린 거예요.
음.
걸그룹이 돈을 이렇게 잘 벌어? 그래서 주가가 한 5배 올라버렸어요. 그래서 SM YG 엔터를 제치고 만년 3등이었던 JYP가 1등을 한 거예요. 시가총액. 그래서 그게 지금까지 유지가 됐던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결정해야죠. 엔터도 뭐, 네.
여러 개가 있죠. 배우, 가수 또 특히나 얼마나 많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JYP
H입니까? 네.
오!
항상.
어, 나, 어.
이게 엔터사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거기 소속된 연예인도 중요한데 CEO가 정말 중요한데 저는 박진영 씨가 정말 좋아요. 왜냐면 이분이
어.
우와.
이것만 하세요. 한눈을 안 팔아요.
아.
오로지 엔터에 올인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주 입장에서 엔터사에 투자했으면 엔터사로 돈을 잘 벌길 원하는데 일부 다른 엔터사들은 사업을 너무 많이 벌려놨어요.
와. 네. 네.
나머지 자회사들이 돈을 다 까먹어요.
아.
근데 이제 JYP는 그런 거 안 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이 그래도 좀 가장
오로지.
음.
낫지 않나.
한 번 정도는 더 올라갈 여지가 좀